지금 위런위로가 이제 오 년, 이제 아동기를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은 이 위런위로 행사에서 나오는 금액은 많은 사람이 뜻을 모았고 굉장히 큰 금액이 되겠습니다. 저희가 앞으로도 더 커가면서 더 많은 사업들을 확장할 수 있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쩌면 오늘 이 위런위로 행사는 우리의 이런 가치관을 같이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이 순간에도 아마 어디선가는 우리 사회의 그 안전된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는 소방관 여러분들과 또 그 가족분들에게 우리의 이런 노력이 어, 도움이 될 수 있기를 진실로 바라면서 앞으로도 어, 위런위로가 어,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위해 최선을 다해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건강한 동행 위런위로!
오늘 제가 동참한 걸 기점으로 해서 저희 직원들이 더 많이 참석, 참여를 할 수 있게끔 독려할 거고요. 아까 영상을 보니까 가족분들이 같이 참여하는 게 너무 인상적이었거든요. 저도 이제 기회가 된다면 가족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. 항상 운동이라는 게 몸에 좋은 것 누구보다 잘 아는 직업이잖아요. 그런데 마음이 항상 앞섰지만 행동을 옮기기 너무 이제 쉽진 않았어요. 근데 이번 기회에 오 주년 이제 행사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뻤고.
처음에는 그 저희 코로나 때 어떻게 하면 사회적인 어떤 기부를 또 사회적인 책임을 같이 할 수 있을까라고 많은 고민을 재단본부에서 했었고, 의료원 차원에서 어, 위런위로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. 이 프로그램은 소방관들과 또 화재로 인해서 치유를 받아야 되는 화상 환자분들을 위해서 도움을 주기 위한 기부의 위런위로 마라톤이었습니다. 저를 포함해서 오 주년뿐만이 아니라 십 주년, 오십 주년, 백 주년 영원히 저와 또 우리 후배들이 함께하는 그런 행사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보고 있습니다.